쪽팔려 얼굴도 못까는 수사 심의위원들.
팀이 브리핑을 한 게 아니라 수심위로 회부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 전원 외부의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수사심의위원회 절차를 거쳐서 검찰 외부의 의견까지 경청해서 공정하게 사건을 최종 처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뜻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아직도 계속적으로 소모적인 논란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검찰 외부의 의견까지 들어서 공정하게 사건을 매듭짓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무혐의로 결론을 내, 무혐의로 결론을 내기 위한 명분 쌓기라는 지적도 있는데요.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는 무작위 추첨으로 선정된 위원 열다섯 명이 수사 계속 여부와 기소 또는 불기소 여부를 심의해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하는 제도입니다.
기자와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결국 불기소 결정이 나왔네요. 아, 근데 검찰 입장이 되게 빨리 나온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서울중앙지검은 조금 전에 입장을 내고 중앙검사를, 부장검사를 포함한 서울중앙지검 형사일부 수사팀 전원은 수사심의에 출석해서 그동안의 수사 결과를 위원들에게 충실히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수사팀은 일체의 다른 고려 없이 증거와 법리에 따라 전원이 일치된 결론에 이르렀다는 점을 밝혔고, 고발된 청탁금지법 위반, 뇌물수수 외에도 알선수재, 변호사법 위반과 관련해서도 충분히 설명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검찰로서는 일단 명분을 쌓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외부 전문가들도 무혐의 수사 결과를 인정했다면서요. 그런데 과연 국민 공감을 얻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한국에서는 공직자 부인이 수백만 원짜리 디올백이나 샤넬 화장품을 받아도 처벌되지 않는다는 농담 같은 말이 현실이 되는 겁니다. 반쪽짜리 수사심의 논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아차 불법 파업이나 아사히글라스 불법 파견 등 역대 수사심의위는 수사팀 의견과 반대되는 쪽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처벌을 감수하겠다는 최재영 목사는 빠지고 무혐의를 주장하는 김 여사 측과 검찰만 참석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명분을 쌓았지만 과연 국민의 공감을 얻을지는 모르겠다. 자, 그러면 검찰이 언제까지 최종 결론 내면 되는 겁니까?
네, 조금 전 공지에서 중앙지검 수사팀은 수사심의위 결정과 논의 내용을 참고해서 최종적으로 사건을 처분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원석 총장 임기가 다음 주까지입니다. 임기 안에 디올백 사건을 매듭짓겠다는 의지를 밝힌 만큼 다음 주에 검찰이 결론을 내릴 것 같습니다. 검찰이 수사심의 결론을 꼭 따라야 할 의무는 없지만 검찰 수사팀의 결론도 불기소였던 만큼 불기소로 결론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역대 수사심의를 보면 총장이 직권 회부한 경우가 일곱 차례인데 그중 여섯 번은 검찰이 수사심의 의견을 따랐습니다.
자, 검찰총장 임기 다음 주까지고 총장 입장에서도 명분을 쌓은 거겠네요. 자, 그러면 이 논란에 논란을 거듭한 김 여사 명품백 수수 사건은 재판에 넘겨지지 않고 이대로 끝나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검찰이 불기소하더라도 뒤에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버티고 있습니다. 공수처에서도 이 사건이 고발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 수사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야권은 김 여사 특검을 벼르고 있는데 불기소로 실제 이어지면 특검 여론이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법조팀 이준희 기자였습니다.